오늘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은 창세기 8장 1절부터 12절까지의 말씀 우리 함께 봉독하겠습니다. 구약성경 창세기 8장 1절부터 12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오늘 주신 말씀을 1절부터 12절까지 우리 한 목소리로 합독해서 말씀을 읽겠습니다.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하나님이 노아와 그와 함께 방주에 있는 모든 들짐승과 가축을 기억하사 하나님이 바람을 땅 위에 불게 하심에 물이 줄어들었고 깊음의 샘과 하늘의 창문이 닫히고 하늘에서 비가 그치매 물이 땅에서 물러가고 점점 물러가서 150일 후에 줄어들고 일곱째 달 곧 그 달 열일의 날에 방주가 아라랏 산에 머물렀으며 물이 점점 줄어들어 열째 달 곧 그 달 초하룻날에 산들의 봉우리가 보였더라. 40일을 지나서 노아가 그 방주에 낸 창문을 열고 까마귀를 내놓으매 까마귀가 물이 땅에서 마르기까지 날아 왕래하였더라. 그가 또 비둘기를 내놓아 지면에서 물이 줄어들었는지를 알고자 하매 온 지면에 물이 있으므로 비둘기가 발 붙일 곳을 찾지 못하고 방주로 돌아와 그에게로 오는지라. 그가 손을 내밀어 방주 안 자기에게로 받아들이고 또 7일을 기다려 다시 비둘기를 방주에서 내놓으매 저녁 때 비둘기가 그에게로 돌아왔는데 그 잎에 감람나무 새 잎사귀가 있는지라. 이에 노아가 땅에 물이 줄어든 줄을 알았으며 또 7일을 기다려 비둘기를 내놓으매 다시는 그에게로 돌아오지 아니하였더라. 아멘. 오늘 말씀은 특별히 오늘 이 시간 우리 자녀들도 많이 있는데요, 우리 아이들도 잘 아는 노아의 홍수 그 이야기입니다. 창세기 7장에서 홍수가 시작이 되었고 순식간에 이 땅의 모든 물이 가득 찼습니다. 천하의 높은 산들도 다 잠겼다고 성경에 기록되어 있고요. 땅에 움직이는 모든 생물들이 다 죽었고 오직 노아와 그의 가족들 그리고 방주에 탄 동물들만 살아남았다, 그렇게 말씀합니다.
그리고 이제 오늘 본문의 창세기 8장이 시작이 되는데 드디어 홍수가 그치는 사건이 기록되고 있습니다. 2절을 보니까 깊음의 샘과 하늘의 창문이 닫혔다. 하늘에서 비가 그쳤다라는 말씀이지요. 물이 땅에서 물러가게 되었다라는 말씀입니다. 어쩌면 이 방주 안에 있던 노아와 그의 가족들은 이제는 좀 안심이 되었을 것 같아요. 사실 방주 안에 있으면서 그들은 아무것도 알지 못했죠. 도대체 이 비가 언제 그칠지, 도대체 이 방주가 어디를 향해 가고 있는지 그들은 알지 못했습니다. 그런데 드디어 비가 그쳤고 물이 빠지기 시작했고 홍수가 끝이 났던 것입니다. 그런데 오늘 이 홍수가 끝이 나는 이 장면에서 우리가 눈여겨봐야 할 한 구석이 있습니다. 그것이 어쩌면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이 아닐까 싶습니다. 오늘 말씀 3절을 보고 5절을 보면 유독 반복해서 나타나는 표현이 한 군데 있습니다. 우리 3절 말씀을 먼저 한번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물이 땅에서 물러가고 점점 물러가서 150일 후에 줄어들었다라는 거죠. 5절 말씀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물이 점점 줄어들어 열째 달 곧 그 달 초하룻 날에 산들의 봉우리가 보였더라. 여러분 발견하시겠습니까? 어떤 표현이 반복되어 나옵니까? 그래요. 점점이라는 말이 나오지요. 점점 물이 줄어들었다라는 표현이 나옵니다. 여러분, 이것은 어떤 말입니까? 물이 한꺼번에 순식간에 사라졌다라는 의미입니까? 아니면 시간을 두고 물이 천천히 천천히 줄어들었다라는 의미입니까? 후자의 이야기죠. 물이 시간을 두고 급하게 물이 빠진 것이 아니라 물이 빠지는데 시간이 걸렸다라는 그 말씀입니다. 저는 여기서 조금 의아했어요. 여러분, 홍수가 시작됐을 때의 말씀을 읽어보면 어떠합니까? 홍수는 너무나 급박하게 갑자기 비가 쏟아지면서 시작이 되었습니다. 순식간에 모든 땅에 홍수가 나서 땅에 있던 사람들이 미처 대응할 틈도 없이 그들은 물에 빠져 죽고 말았다는 거죠. 그런데 이 홍수가 그치는 이 장면, 물이 빠지는 장면은 어떠합니까?
물이 점점 점점 시간이 흐르고 흘러가야 물이 빠지게 되었다는 거예요. 사실 노아의 입장에서 보면, 아니 그 가족들의 입장에서 보면 속 터질 만한 일이 아닐까요? 방주 안에서 얼마나 오랫동안 기다렸어요. 근 1년을 방주 안에 있으면서 너무나 힘든 시간을 보내고 있을 그들의 입장에서 본다면 처음에 홍수가 있었던 것처럼 이 홍수가 끝이 나는 것도 갑자기 급박하게 금방 물이 빠져서 마른 땅을 바로 볼 수 있었고 방주에 나와 그 땅을 발로 밟고 싶은 그 마음이 없지 않았을까요? 여러분, 하나님이 그런 능력이 없으시겠습니까? 순식간에 눈 깜짝할 사이에 땅에 있는 모든 물을 사라지게 하실 수 있는 분이 우리 하나님이시기에 어쩌면 노아와 그의 가족들은 이 홍수가 끝나는 것도 시간이 너무 오래 지나지 않도록, 어쩌면 금방 갑자기 홍수가 끝이 나는 것을 원하고 있었을지도 몰랐을 것입니다. 그런데 하나님은 홍수가 그치고 물이 빠지는 것, 홍수의 그 처음 시작과는 다르게 이렇게 뜸을 들이고 시간을 늦추고 계시다라는 겁니다. 근데 여러분, 노아를 보십시오. 오늘 말씀에 기록된 노아를 보니까 노아는 한술 더 뜨고 있어요. 5절에 보니까 노아의 눈에 산들의 봉우리가 보입니다. 6절을 보니까 그 봉우리를 보고 난 다음에 노아가 어떻게 해요? 40일을 더 기다리고 난 후에 방주에 난 창문을 열었다라고 기록을 합니다. 7절을 보면 그 창문을 열고 까마귀를 먼저 날려보냅니다. 산봉우리가 눈에 보였는데 자그마치 40일을 더 기다렸다가 까마귀를 날려보냈다는 거예요. 그것만이 아닙니다. 10절을 보면 거기에 또 7일을 기다렸다. 그리고 비둘기를 방주에서 날려보내게 됩니다. 그리고 11절을 보면 그 비둘기가 ip사귀를 물고 왔는데도 12절을 보면 어떻게 해요? 노아는 다시 또 7일을 기다렸다라고 오늘 말씀에 기록되어 있어요. 여러분, 어떻습니까? 어쩌면 제가 노아의 아들이었다면 그런 아버지한테 한마디 했을 것 같아요. 아버지, 도대체 무엇을 기다리고 계십니까? 이미 물이 다 빠졌고 산이 드러났고 감람나무가 자라서 새 ip사귀가 돌았는데 이제는 우리가 방주의 문을 열고 나아가야 하지 않겠습니까? 이제는 이 지긋지긋한 방주에서 우리가 떠나야 하지 않겠습니까?
여러분, 그렇게 아버지에게 따지고 또 따졌을 것 같아요. 그런 노아를 어쩌면 가족들은 참지 못했을 수도 있었을 것입니다. 그런데 여러분, 노아는 기다리고 또 기다렸다는 거예요. 여러분, 이것이 무엇을 의미합니까? 노아는 서두르지 않았다. 노아는 기다리고 기다리고 또 기다렸다라는 것입니다. 왜 그럴까요? 왜 노아는 기다리고 기다렸을까요? 그것은 너무나 간단한 이유입니다. 즉, 하나님께서 서두르지 않으셨기 때문이에요. 하나님께서는 점점 점점 그렇게 시간을 두면서 물이 빠지게 하셨다는 거예요. 천천히 일을 행하셨기에 노아도 하나님의 속도에 맞춰서 서두르지 않고 기다리고 기다리고 또 기다렸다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그렇습니다. 오늘 말씀의 제목을 저는 주님께 발맞추어 나가는 인생이라고 잡았습니다. 하나님께서 급하게 홍수를 몰아치시면 그 홍수에 빠지지 않기 위해 서둘러 가족들을 이끌고 그리고 동물들을 이끌고 방주에 타야 하는 것이 주님의 발을 맞추는 인생이요. 반대로 하나님께서 천천히 물을 빼시면 그 물이 빠지는 것을 보면서 기다리고 또 기다릴 수 있는 것, 그것이 하나님께 발을 맞추어 사는 믿음의 사람의 모습이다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는 어떠합니까? 여러분, 참을 수 있고 기다릴 수 있습니까? 우리는 참지 못하죠. 우리는 기다리지 못합니다. 아니, 하나님 내 성격 아시면서 이렇게 기다리게 하십니까? 내 뜻대로 내 마음대로 하고 싶은데, 여러분, 그럴 때마다 그 결과는 어떠합니까? 후회할 때가 얼마나 많아요. 너무 서둘러서, 기다리지 못해서, 참지 못해서 하나님 앞에 죄송하고 부끄러울 때가 얼마나 많이 있습니까? 노아는 이것을 알았습니다. 믿음의 사람이라면, 하나님을 믿고 사는 사람이라면 적어도 하나님의 속도에 맞춰서 하나님의 발에 내 발을 맞추어서 살아야 한다는 것. 내가 마른 땅을 찾아 나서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그 땅을 밟게 하실 때까지 기다려야 한다는 것을 노아는 알았다는 것입니다.
방주의 문을 누가 닫으셨어요? 하나님이 닫으셨죠. 그러면 하나님께서 그 방주의 문을 여실 때까지 참고 기다리고 또 기다려야 한다는 것을 노아는 알았다라는 것입니다. 비록 내가 보기에 이미 땅이 말랐고 내가 보기에 나무도 자랐고 그 나무에 잎이 새로 돋아 이제는 문을 열어도 되겠다 생각되어도 하나님의 말씀이 없다면 결코 그 문을 열지 않고 기다릴 수 있는 것, 그것이 바로 우리 믿음의 사람들의 모습이다라는 것입니다. 저는 우리 모든 성도들이 노아처럼 하나님의 뒤를 따라갈 수 있는, 하나님보다 앞서지 아니하는 그런 믿음의 사람들 모두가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그리고 노아가 이렇게 할 수 있었던 이유가 있었어요. 저는 오늘 말씀을 묵상하면서 노아가 이렇게 하나님의 말씀에 발을 맞추어 나갈 수 있었던 이유가 오늘 1절 말씀에 보니까 두 가지로 찾을 수가 있었습니다. 오늘 1절 말씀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하나님이 노아와 그와 함께 방주에 있는 모든 들짐승과 가축을 기억하사 하나님이 바람을 땅 위에 불게 하심에 물이 줄어들었고. 어쩌면 노아는 하나님, 그가 믿고 있는 하나님이 이런 분이심을 분명하게 알고 있었다라는 것이죠. 그 첫 번째가 바로 하나님께서 노아와 그의 가족들, 그와 함께한 모든 짐승들을 기억하고 계셨다라는 것입니다. 여기서 기억한다는 것은 그저 노아를 기억하는 것, 노아의 가족들을 기억하는 것, 그 동물들을 아는 것에서 그치는 것이 아니라는 거예요. 그 말은 생각하고 있다라는 뜻을 갖고 있어요. 노아를 기억한다는 말은 노아를 생각한다는 거예요. 방주 안에서 얼마나 외롭고 힘들까, 그런 노아를 생각한다는 뜻을 갖고 있다는 거죠. 노아의 가족들을 기억한다는 말씀은 노아의 가족들이 방주 안에서 얼마나 힘들고 답답한 삶을 살고 있을까 생각하고 계시다는 그런 말씀이라는 겁니다. 그런데 여기서 한 걸음 더 들어가 보면 단순히 생각하는 것에 그치는 것이 아니라 염려하고 걱정해 주신다라는 의미도 있다는 거예요. 그래, 노아의 가족들이 방주 안에서 혹시나 아프면 어떡할까? 그 안에서 혹시나 비좁고 답답하고 힘들지는 않을까? 염려하시고 걱정하시고 그리고 생각하시는 그 하나님을 말씀하고 있다는 겁니다. 그리고 여기서 한 걸음 더 들어가 보면 우리 하나님께서 기억하신다라고 말씀하실 때, 그래, 내가 그 방주 안에서 아프지 않게, 병들지 않게, 답답하지 않게, 외롭지 않게 내가 너를 지켜주고 보호하여 줄 거야 라는 그 뜻을 담고 있는 것이 바로 이 기억하다라는 단어의 의미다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믿으십니까? 우리 하나님이 이런 분이셔요. 우리를 기억하실 뿐만 아니라 우리의 상황과 우리의 환경을 생각하실 뿐만 아니라 그 상황과 환경 속에서도 우리를 지켜주시고 보호하여 주시는 그분이 바로 우리가 믿고 있는 하나님이신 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노아는 이것을 알았습니다. 그래서 급하지 않았어요. 이런 하나님을 믿고 있었기에 하나님께 발을 맞출 수 있었다는 거죠. 하나님이 기다리라 말씀하시면 노아는 기다릴 수 있었고, 하나님이 서두르라 말씀하시면 노아는 서두를 수 있었다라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하나님께서 지켜주시고 하나님께서 돌보아 주실 것이기 때문이라는 거죠. 어떤 상황에서도 어떤 환경에서도 여러분들을 보시면서 힘들지 않을까, 아프지 않을까, 그렇게 우리를 생각하시며 우리를 염려하시며 우리의 삶 가운데 평안하게 살 수 있도록 우리 삶을 인도하여 주실 그 하나님을 바라보며 이 새 달을 시작하는 저와 여러분들 모두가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오랫동안 기도했는데도 응답이 없어서 하나님이 주무시는 것은 아닐까, 하나님이 나를 외면하시는 것은 아닐까, 혹시 하나님이 나를 기억하지 못하시는 것은 아닐까, 여러분 그렇게 의심이 든다면 여러분 그것은 하나님이 주시는 마음이 아니라는 것을 꼭 기억하시고, 지금 당장 내 눈앞에 보이지 않아도, 내 귀에 들리지 않아도, 내 손에 만져지지 않아도, 지금 당장 내가 무엇을 해야 할지 모른다 할지라도 여러분 의심하거나 두려워하지 않게 되시기를 바랍니다. 어떤 상황 속에서도 하나님은 나를 기억하시는 하나님이시고 나를 생각하시며 나를 지켜주시며 나를 돌보아 주시는 하나님이신 줄 믿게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두 번째로 우리 다시 한번 1절을 읽어보겠습니다. 하나님이 노아와 그와 함께 방주에 있는 모든 들짐승과 가축을 기억하사 하나님의 바람을 땅 위에 불게 하심에 물이 줄어들었더라 라는 거죠.
하나님이 기억하셨어요. 그래서 하나님이 지켜주시고 돌보아 주시는데 말씀으로만 하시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무엇을 하셨다라고 1절에 기억을 하고 있습니다. 무엇을 하셨습니까? 바람을 땅 위에 불게 하셨다. 노아는 그것을 알고 있었습니다. 그냥 자연의 이치대로 바람이 불 때가 되어서 바람이 분 것이 아니라, 물이 빠질 때가 되어서 물이 빠져나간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이 모든 일들을 이루어 가고 계시다는 것. 하나님이 나를 위하여, 우리 가족을 위하여, 이 방주를 위하여 여전히 일하고 계시다는 사실을 노아는 깨달았다는 거예요. 여러분, 그렇습니다. 우리 하나님은 나를 위하여 일하시는 분인 줄 믿으시길 바랍니다. 우리를 위하여 일하시는 분이 우리 하나님이신 줄 믿게 되시기를 바랍니다. 그래요. 우리가 볼 때에는 어쩌면 하나님 아무 일도 안 하시는 것처럼 보일 수 있어요. 방주 안에 있으면 얼마나 답답하겠습니까? 밖을 쳐다봐도 아무런 일이 일어나는 것 같아 보이지 않을 때도 있어요. 방주 안에 있을 때에도 날마다 반복되는 일상으로 인하여 조금도 변화가 없어. 야, 하나님은 아무 일도 하지 않으시는구나, 그렇게 느낄 수도 있을 것입니다. 그러나 아닙니다. 아무 의미 없이 부는 바람 같지만 그 바람을 통해서도 하나님께서는 하늘에서 온 것은 다시 하늘로 돌려보내시고 땅에서 온 것은 다시 땅으로 돌려보내시는 분이 바로 우리 하나님이시라는 사실입니다. 우리가 알지 못하지만, 우리가 보지는 못하지만 하나님은 여전히 우리를 위하여 위대한 역사를 이루고 계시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 하나님은 결코 실수하지 않으셔요. 우리 하나님은 결코 잘못 계산하는 법이 없으신 분이 우리 하나님이셔요. 그래서 나중에 되돌아보면 우리 인생 가운데 가장 적절한 때에 가장 아름다운 것들을 예비해 놓으신 분이 바로 우리 하나님이시라고 우리가 믿음으로 고백하게 되는 것 같습니다. 여러분, 새 달이 시작되는데도 여전히 여러분들의 마음 가운데 온갖 염려와 근심이 남아있지는 않습니까? 새로 시작되는 이 한 달을 어떻게 살아가야 할까 혹시나 두려워하는 분은 계시지 않으십니까? 그러나 우리 하나님, 우리 아버지가 되시는 하나님께서 너 혼자 해결하라고 결코 우리를 그냥 내버려 두지 않으십니다. 그런 문제들 가운데 우리를 홀로, 홀로 내버려 두실 분이 결코 아니라는 사실 여러분 꼭 기억하셔서 우리를 위하여 일하시고 나를 위하여 애쓰시는 그 하나님으로 인하여 결코 절망하거나 낙망하지 않게 되는 저와 여러분들 모두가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홍수를 일으키신 분이 하나님이시지만 여러분, 때가 되면 그 홍수의 물을 빼내어 가시고 때가 되면 그 젖은 땅을 마르게 하실 분도 하나님이십니다. 그 하나님께서 우리 인생 가운데 나무가 자라게 하시고 잎이 무성하게 하시고 마침내 열매가 맺혀지게 해 주실 것입니다. 그런 하나님의 은혜를 구하며 여러분들의 삶에 있는 모든 어려움과 문제들마저도 마치 물이 물러가는 것처럼 물러가고 사라지는 그 은혜를 반드시 누리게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어느 집사님의 이야기입니다. 요즘은 여행 갈 때 요즘 이 스마트폰으로 미리 숙소를 예약하는 그런 일들이 많죠. 그래서 좋은 호텔이나 혹은 좋은 펜션, 그리고 가장 실시간으로 검색을 해서 가장 저렴하게 검색을 예약을 많이 한다고 합니다. 그래서 이 집사님도 가족들, 아이들과 함께 여행을 떠날 때에 스마트폰으로 여행지에 호텔을 예약을 했다는 거예요. 그런데 너무나 저렴하게 터무니없는 가격으로 나와 있어서 발빠르게 예약을 했다는 거예요. 그렇게 아이들과 함께 잔뜩 기대를 하고 여행을 떠났는데 예약했던 숙소에 도착을 해보니 모든 기대가 무너졌다는 겁니다. 왜냐하면 그 호텔은 산속 홀로 있는 그런 호텔이었고 시설은 너무나 낡았고 모든 가구들에서는 삐그덕 소리가 났고 고장난 것도 있었다는 거예요. 심지어 로비에서는 막 싸우는 사람들도 있었다는 거죠. 모처럼 시간을 내고 아이들과 함께 즐거운 여행을 떠나왔지만 그 모든 기대가 순간 사라지게 되었다는 거예요. 이 집사님은 머릿속에서 고민을 했다는 겁니다. 아, 지금이라도 호텔에 컴플레인을 하고 예약을 취소하고 다른 데로 옮겨야 되는 것은 아닌가. 그렇게 고민하고 있었을 때에 문득 아이들을 봤다는 거예요. 그런데 아이들은 전혀 문제가 없었다는 거예요. 망가진 가구를 보면서 아이들은 만지고 누르고 장난치고 놀고 있었다는 거죠. 삐그덕거리는 침대 위에서 아이들은 저마다 방방 뛰면서 즐겁게 놀고 있었다는 거예요.
그렇게 놀던 아이들이 그만 지쳤는지 피곤했던지 이불 속에 들어가 금방 코를 골면서 너무나 평안하게 잠이 들었다라는 겁니다. 그 아이들의 모습을 본 이 집사님이 한 가지 사실을 깨달았다고 합니다. 그것은 이 아이들에게는 지금 우리가 있는 이 호텔이 좋고 나쁘고가 전혀 중요하지 않다는 것. 그 아이들에게 중요한 것은 지금 아이들이 엄마랑 같이 있고 아빠랑 같이 있다는 것이었습니다. 그것이면 충분했다는 거죠. 왜냐하면 모든 것을 엄마가, 모든 것을 아빠가 채워주고 공급해주고 지켜주고 돌보아 줄 것이라는 그 생각을 갖고 있었기 때문이라는 거예요. 그런데 이 집사님은 아이들의 모습을 보면서 자신의 연약한 모습을 보게 되었다는 거예요. 내 인생에 진정한 아버지가 되시는 그 하나님과 늘 동행한다고 말하고 있지만, 믿고 있지만 자기 자신은 하루하루를 살아가면서 늘 불안했다는 겁니다. 내 가정을 볼 때에, 내 자녀들을 볼 때에, 내 직장과 일터를 볼 때마다, 내 주변의 상황과 환경들을 볼 때마다 늘 불안하고 두려워했다는 거죠. 그래서 하루하루의 삶이 너무나 조급하게 성급하게 살았다는 겁니다. 정작 나를 지켜주시고 나를 보호하여 주시는 그 하나님의 사랑을 깨닫지 못하며 하루하루 살고 있었다는 겁니다. 그 집사님이 경험했던 이 휴가 때의 이야기를 통해서 나중에 이런 고백을 하더라고요. 목사님, 저는 앞으로 조급해하지 않을 거예요. 왜냐하면 나와 함께 하시는 하나님이 계시기 때문에, 나와 동행하시는 그 하나님께서 나를 지켜주실 것이기 때문에 더 이상 불안해하거나 두려워하지 않겠습니다. 여러분, 그렇습니다. 우리를 두렵게 하는 것, 우리를 불안해하는 것이 무엇입니까? 새해가 시작되어서 첫 달이 지나갔습니다. 그리고 이제 두 번째 달 2월이 시작됩니다. 혹시나 우리 마음 가운데 불안함과 두려움과 조급함과 강박증으로 인하여 내 삶 모든 순간순간 우울해하거나 힘들어하고 있지는 않으십니까? 그러나 여러분, 아닙니다. 우리에게는 우리의 아버지가 되시는 하나님이 계십니다. 하나님께서 여러분들 곁에 계심을 믿게 되시기를 바랍니다. 어떤 상황 속에서도 나를 기억하시는 그 하나님이 계시기에 나를 돌보시고 나를 지켜주실 것입니다. 그리고 나를 지켜주시는 그 하나님께서 나를 위하여 여전히 일하시고 나를 위하여 역사하여 주실 줄 믿습니다. 여러분, 그 하나님을 기대하며 정말 우리의 발이 하나님의 발을 맞추어 한 걸음 한 걸음 주님과 함께 동행하는 이 한 달이 되기를 축복합니다. 하나님께서 가라 하시면 가면 되고요, 하나님께서 잠시 멈춰라 하시면 우리는 멈추면 됩니다. 그러면 하나님께서 우리를 위하여 예비하신 그 풍성한 열매가 2월 한 달, 이 세 달에 여러분들의 삶에 넉넉하게 넘치게 될 줄 믿습니다. 그렇게 주님의 뒤를 따라가는 이 세 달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